과연 이재명 당선자가 어, 전당대회에 나올 것이냐 말 것이냐, 이재명의 갈림길인 것 같아요.
나온다고 봐야죠. 지금 상태로는 본인 이제 로드맵이 이천이십칠 년 대선 출마고 또 하나는 사법 리스크를 막기 위해서 보다 더 큰 갑옷과 방패를 마련하고 싶다.
네. 네. 네.
그것은 바로 당대표라는 자리다.
네.
왜냐하면 당대표에 대해서 수사한다 그러면 야당 탄압이다 라는 차원에서 어, 민주당이 공식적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한 공조직을 이용하려고 할 것 같은데, 저는 이재명 의원이 그냥 나 전당대회 안 나간다 라고 선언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 어. 근데 어차피 전당대회에 나가도 안 된다고 보세요?
아니요, 전당대회 나가면 당연히 되겠죠.
네.
왜냐면은 그만한 국민적, 대중적 인지도와 지지도를 가진 사람이 민주당 내에는 현존하지가 않고, 또한 계파라는 것이 존재하는데 민주당 의원들의 반 이상은 이재명 계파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제가 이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전당대회를 앞두고는요, 당의 생존보다는 자신의 생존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의원들이.
어.
당권을 잡은 사람 밑에 있어야 나 공천을 받고 나 다시 출마해서 당선돼야 나의 정치적인 생명력은 연장이 되니까.
공천권을 갖고 있으니. 네. 네.
그러니까 민주당이 어떻게 개혁되고 혁신을 해가지고 살아나갈 방법보다는 훨씬 더 내가 미는 사람이 당대표 되는 게 중요하다니까요.
아.
그렇게 되면요, 민주당은 계파들끼리 당권 다툼에 난장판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네. 음.
그러하, 그렇게 민주당이 망가지는 모습을 당대표까지 하신 분이 그 안에서 중심된 역할을 해서는 좀 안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차라리 나는 민주당의 다시 개혁과 혁신, 그리고 국민의 사랑받는 정당으로 나타나기 위해서 밀알이 되겠다라는 식으로 백의종군하면 되는 거죠.
음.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민주당은 이재명 리스크가 지방선거 때뿐만이 아니라 전당대회 때까지도 유지될 것이다.
네. 네.
그래서 국민들이 절레절레 고개를 흔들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음. 네. 자, 전당대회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저는 이번 선거 결과로서는 이재명 의원의 고민이 깊어졌을 거라고 봅니다.
네.
처음부터 전당대회 출마하겠다는 시나리오를 짜고 나왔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국민의힘에서 하시는 말씀이고, 사법 리스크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 정말 우리가 잘못한 게 없는데 뭐 이런 게 아니라 아주 객관적으로 놓고 봐도 대장동이나 성남에프씨로 정말 너무 이상하게 하지 않는 이상 검찰이 엮어 넣을 수가 없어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사법 리스크를 고려한 당대표직은 안 되고, 다만 다음번 대선 도전을 하기 위해서 이재명계를 더 많이 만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이재명 계배에 있는 국회의원들이나 측근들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네.
근데 이게 정말 정답인지에 대해서 면밀한 검토를 해야 됩니다. 특히나 지금 박지현 비대위원장의 명의로긴 했지만 다섯 가지 혁신 과제가 던져져 있는 상태이고 각각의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해야 되거든요.
네.
<clears throat> 근데 지금 이런 상태에서 이재명 후보가 나와서 자, 난 그러면 팔십육 이상, 육십오 년생 이상은 다 쓸어버리겠어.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아니거든요. 예.
네.
그 외에 주어져 있는 지금 과제들을 가지고 대선에서 모든 사람을 아울러서 후보가 되어야 되는 이재명 후보가 그렇게 모든 정치 세력들과 다투는 지금의 그림에서의 당대표란 자리가 과연 어, 제가 참모라면 그게 메리트가 있을까?
네. 알겠다. 음.
예.
근데 장교님도 같은 얘기 하셨는데 장교님은 이재명 후보는 나올 거다라고 예상을 하신 거고, 뭐 어떤 당위는 없지만 그래도 나올 거다 안 나올 거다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나올 가능성이 높죠. 그 사람은 큰,
하, 참 짐작하기 어려운데 저는 안 나올 가능성도 여전히 있다고 봅니다.
어.
예.
그분은 큰 정치인이 아니에요.
네.
크게 당을 위하거나 아니면은 진보 진영을 위하는 그런 정치인이 아니란 말이에요.
네네.
자신의 안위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신의 정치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그러한 로드맵으로 가는 걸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되게
그게 인천 계양을 출마해서 드러났다고 보시는 거예요?
드러났고 당대표직에 연연하는 모습으로 확인될 것이다 라고
네.
아, 그러니까 그건 이제 국민의힘이 그게 생각하고 싶으신 가, 간절한 바람이고, 예, 이재명 후보는 어쨌거나 민주당의 대선 후보로 민주당을 지휘했던 사람인데 그런 어, 소화적인 자기중심적인 생각을 하신 분 아닙니다.
좀 말씀드려요. 저 국민의힘 아니에요. 아니 계양을 해서 하는 여러 가지 선거운동 방식도 보고 거기 있는 국민들한테 했던 거 봐봐요.
아, 그 무슨 그, 그 스물네 시간 쫓아다니면서 찍었던 비디오에서 나온 그 아주 지연 말단적인 것으로 시비를 걸면
이게 뭐야 이게. 대통령 지역
네.
제가 하루에 코를 몇 번 파는데요.
말단도 뭐 열 개가 넘더만.
아예 안 됩니다. 그렇게는 비교가.
네.
근데 그 이재명 후보가 계양을에 출마한 거에 대해서 명분이 떨어진다는 주장은 사실 민주당 내에서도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비대위 요청에 의해서 한 거 아닙니까?
진, 비대위의 요청에 의해서 했다고 보기에는 <laughs> 약간
비대위에 요청을 하라고 사주를 한 거 아니에요.
아, 그럼 뭐 아무 근거 없는 말씀 그냥 막 하세요.
자,
비대위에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김포공항 이전 이슈를 던진 것도 사실은 자기 지역구만 살려고 그런 거 아니냐라는 또 당내 비판이 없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건 이제 총괄선대위원장으로서 좀 더 준비를 해서 얘기를 했어야 됐.
아니 근데 잠깐 요즘에 어디 협박받아요? 예? 문자 폭탄 받아요?
그건 내가 하던 거고 저한테 문자부터 아무도 안 보내요.
협박받아요. 근데 왜 이렇게.
아니, 일 년 가야 문자 제 번호를 아신 분이 일단 없고요.
아, 진짜 문자 포탄 안, 안 와요? 아, 제가
예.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laughs> 문자 폭탄 보내주십시오.
알려드릴게요. <laughs>
문자 폭탄은 저는 근데 받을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비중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도 관심이 없습니다.
네. 어쨌든 김포공항 이전.
그 말씀드렸던 대로 그거는 총괄선대위원장으로서 그 내부에서 합의를 통해서 발표를 했어야 됐는데 그것이 선거 막판에서 여러 가지 좀 부작용을 일으키고 문제를 일으켰던 건 사실인데 결국 제주도 다 이겼잖아요.
네. 그렇죠.
이준석 대표가 노력했던 것은 아무런 성, 소용이 없는 짓이었다.
제주도는 다 이겼어요. 음.
그러니까 이준석이 제주도에서 아이씨비엠을 써서 계양구에다 막 날렸는데 계양구는 십 퍼센트 차이로 이기고 김한규 당선되고 오영훈 후보도 아주 넉넉한 차이로 당선된 것을 보면 이준석 대표가 굉장한 전략가인 것 같지만 사실 별게 없다는 거죠.
네. 네.
다른 지역에서 참패했잖아요.
충청에서는 완전히 다 참패를 했고, 네, 서울에서도 참패를 했고, 음.
서울에서. 경기도 기초단체장.
그게 김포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요?
<laughs> 되게 얄밉다. 표정.
예?
표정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laughs>
근데 이분이 저랑 이렇게 개인적인 교분 전혀 없는 분인데 네. 방송 중간에 카메라 안 돌아갈 때 저런 걸 꼭 해요.
아, 그래요?
엄청 진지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빵빵 터뜨려갖고 아주 교활한 사람이에요.
<laughs> 귀여웠습니다, 좀.
아, 웃기지 좀 마요, 방송할 때.
귀여웠어요.
네.
네.
야당 말 잘 들어야지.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보세요? 자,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이제 당대표에 나올지 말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 이재명은 민주당을 혁신할 수 있는 주체다. 아, 민주당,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가 예를 들어서 당대표로 나와서 내가 혁신을 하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혁신의 주체다라고 보는 시각이 있는 반면, 아니다. 이재명은 우리가 어, 쇄신을 해야 할 대상이다. 그러니까 이, 이재명 자체가 쇄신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는 시각이 있는데 어, 어떤 게 맞을까요?
후자의 경우는
마켓하니에서는 전 제품 배송 무료입니다. 반드시 로그인을 해야 받을 수 있는 혜택이오니 참고 말하겠습니다.
어떤 게 맞을까요?
후자의 경우는 국민의힘이 어떻게든 이재명이라는 어, 잠재적 정치인을 죽여놔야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 운영하는데 편안할 테니까 그런 마타도어를 퍼뜨리고 싶겠지만 전 이재명 후보 본인도 충분히 혁신의 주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해왔던 여러 가지 행동들이나 강단을 봤을 때 당내에서 세력의 대결에 굴하지 않고 전 싸울 수 있는 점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
네.
그 혁신이라는 개념이 우리가 생각하는 혁신과 개혁이 아니라 이재명이 생각하는 혁신과 개혁이라면 그것은 구태로 돌아갈 수가 있죠. 음. 자신의 권력 기반을 강화하기 위해서 네. 민주당의 제도와 룰을 바꾼다. 또 사람을 내 사람으로 채운다. 그것이 바로 혁신이라는 이름으로 그렇게 행한다면 그것은 퇴보라고 볼 수밖에 없죠.
아니 그랬던 적이 있어요? 근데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본인 유리하게 사람들 다 짜놓고 막 망친 적이 있나요 지금까지?
그럴 수도 있다 이거죠.
아, 그거 그러니까 근거가 없잖아요. 이제 당장 가깝게 지난, 지난 대선에서 그러면 이재명의 최측근들 막 주변에 두고 호가호위하면서 선거를 치렀냐?
저는 분석하고
아니거든요. 자기 생면부재 인물들로 주변 다 채워놓고 선거를 치렀지 않습니까?
그렇게 얘기하시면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윤핵관들로 선거를 치른 국민의힘보다는 훨씬 더 민주당은 정당 조직답게 치렀죠.
그래서 졌어요?
지는 거야 민심의 선덕은 어쩔 수 없죠. 그건 뭐 우리 우리 선 우리로서는 최선을 다할 뿐이지.
정당의 노력은 필요 없어요?
예.
그렇게 얘기하시면 제가 어떻게 얘기할 수밖에 없냐면 대선 패배에 중요한 책임이 있는 윤호중 의원을 비대위원장으로 앉힌 것.
그리고 자신이 영입을 해가지고 박지현이라는 사람을 비대위원장으로 앉힌 것. 그런 것들은 자기 사람으로 비대위원장 앉힌 것은 당을 장악하기 위한 하나의 포석 아니냐.
아니 누가 또 윤호중이, 윤호중 의원이 이재명 사람이라고 하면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특히나 윤호중 의원에 대해서 반감을 많이 가지신 분들이 절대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박홍근.
사실도 아니고.
좋아요. 그러면은 박홍근 원내대표를 이재명 계잖아요. 그래서 원내대표로 만들었잖아요. 그럼 당을 장악하려는 거잖아요. 그렇다면은 내 사람으로 당을 장악하고 채운 것이 혁신이라는 이름으로 어떻게 둔갑할 수가 있어요?
아니 그 선수에서 박홍근만큼 원내대표 할 수 있는 사람 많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벌어진 승부라고 생각해요.
알았어요.
음.
알겠습니다. 요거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아니 원내대표를 무슨 <clears throat> 선거를 통해서 뽑는 사람을 꽂았다 그러는 건 너무 이상한 표현이잖아요. 자기가 만들 수 있는 조직의 사람을 꽂아 이상한 거.
아니, 분명히 기사가 나왔잖아요.
예를 들면
원내대표 선거, 원내대표 선거 이럴 때 다 그 이재명 의원 그때 당시에 고문이 전화 통화도 하고 이런 거 다 언론에 났는데 그렇게 아니라고 하시면 어떡해요.
싸워라. 네. 그러니까 박홍근 원내대표는 사실은 예, 이재명 계여서 당선이 됐다.
그때 비서실장이었잖아요.
네네, 뭐 이렇게 얘기가 많이 되긴 했었죠.
전화까지 해가지고 다 도와주라고 했는데 그걸 아니라고 그러면 어떡해요.
아 어르신 박홍근 의원이
대체 몇 살 차이 나는데 나보고 어르신이라고 그런 거야, 진짜. 예?
민주당 의원들 중에서 이재명 후보에 대한 지지 선언을 빨리 한 그룹이긴 하지만 그는 박원순계나 어, 케이와이씨계라고 해야지 이재명계라고 하는 것은 최근에 그냥 붙인 호칭일 뿐이고 비서실장은 뭐 얼마나 했습니까?
민증 까, 민증.
한 이 주 했습니까?
뭐 한 줄을 하더라도 이재명계라고 해야죠.
알겠습니다. 이재명 계냐 아니냐의 논란은 여기서 접도록 하고요. 자, 우리 이분들 얘기를 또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까 잠, 잠깐 나왔던 이낙연 전 대표.
누군데요? 음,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잠수를 타다가 네, 딱 선거 결과가 나오자마자 바로 메시지를 냈고, 그 다음에 친문이라고 할 수 있는 전해철 뭐 전 장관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홍영표 의원 이런 분들이 이재명의 책임론을 들고 나왔단 말이에요.
간 보고 있어 지금.
페이스북에 이제 전격적으로 글을 쓰면서 이제 당내에서 이런 계파분란이 일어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다라는 분석이 가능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저는 뭐 이번 당, 전당대회 출마하고 싶은 분들이 본인의 목소리를 내는 것은 뭐 일정 부분 이해가 되긴 하는데 그래도 한 템포 천천히 했어야 한다.
네. 아, 너무 빨리 했다.
예, 너무 기다렸다는 듯이 하면 사람들은 질문을 거꾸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럼 지난 지방선거 기간 동안 뭐 하셨나요? 라는 질문이 들어갔을 경우에 전 궁색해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내가 이 선거 죽을, 죽을 힘을 다해서 치렀는데 당신 때문에 망쳤어 라고 하는 건 해볼 수 있는 얘기인데 어, 그런 절절함은 보여지지 않습니다.
네. 손 놓고 있다가 갑자기 이제 총을 쏘는 그런 느낌으로.
그런, 예, 그런 그림을 어느 계파랑 상관없이 당원들이 좋게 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제가 석연치 않았던 건 이낙연 전 대표의 메시지예요.
네.
지금 꼭 메시지를 내실 이유가 있었을까? 미국,
간 보는 거.
저도 되게 의문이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미국 유학 가신다고 하신 거잖아요.
네. 안 가신 것 같아요. 안 가셨나요?
칠 일에 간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오늘 며칠이에요?
아, 칠 일에 가, 간대요?
아.
예, 칠 일 아직, 아직 갈 때가 안 되긴 했는데, 그러니까 본인 어쨌든 현실 정치에서 거리를 두고 한 템포 쉰 다음에 다시 복귀하실 그림이잖아요.
네.
그럼 지금은 쉬고 있을 타이밍인데 여기에서 굳이 본인이 마치 다른 계파의 수장인 것처럼 비치는 것은 본인에게도 유리한 그림이 아니고 당이 다시 혁신하고 반성하고 전진하는 데 있어서 이것이 계파 간의 갈등으로 비춰지는 것은 아, 저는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낙연 전 대표의 이번에 글은 저로서는 잘 의아했고 어, 지금은 타이밍이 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본격적으로 미국에 가시는데 그렇게 메시지를 낸 거는 의아하긴 한데 실제로 본격적으로 뭐 이낙연 계라고 하기에는 애매하고 어쨌든 친문, 범친문 이런 분들이 이렇게 본격적으로 나가려고 하는 하나의 움직임의 시작이다 이렇게 볼 수 있나요?
볼 수 있지만 별 의미가 없습니다.
어, 왜 그러죠?
왜냐하면 이낙연 전 의원, 국무총리가 국민적인 지지도가 높은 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치인이 힘을 가지려면 국민적으로 지지율이 어느 정도 나와야 돼요.
네.
그리고 따르는 의원들이 있어야 되고.
네.
근데 다른 의원들은 몇 명 있더라도 지금 국민적인 지지율이 나오지 않잖아요. 그런 분이 정치 지도자가 되기는 어렵죠. 그래서 별 의미가 없는 외침이다라고 보여져요.
전, 전 이제 같은 지적을 홍영표 의원하고 전해철 의원에게도 드리고 싶은데 뭐 그분들이 잘했다 잘못했다를 따지는 게 아니라 어떤 지, 어쨌건 지금 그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본인들과 소통하고 교감하는 당원의 이 움직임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것이 좀 하나로 모아지면서 그런 분출되는 요구를 받아들이는 형태로 정치인이 움직이거나 아니면 정치인이 깃발을 들었을 때 상당수의 권리당원들이 아 그래 당신의 말이 맞다라고 붙으면서 하나의 세력이 형성되면 좋은데 지금까지 그런 어떤 교류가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보이지 않았다가 갑자기 이렇게 메시지를 내시는 것으로 당원들이 과연 모일까? 음. 자, 이번 선거에선 뭐 내가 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노력합시다라고 우르르 막 몰고 다니던 자기 팬덤들이 있거나 하여튼 자기 그룹이 대선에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번엔 이렇게 라는 메시지가 먹혔겠지만 예, 지금은 예전과 달리 내가 선수가 있으니까 내, 내 말은 보도가 많이 될 거야 아니면 당원들이 들어줄 거야의 시대는 조금 지나갔는데 그런 것에 대한 좀 한번 점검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게 없다. 네. 스스로들 점검을 좀 해보라 <clears throat> 라는 거였고.
근데 이제 이재명 후보나 이재명계 분들은 또 이재명 의원을 지지하는 분들은 이낙연 의원에 대한 원한이 상당히 심할 것 같아요.
네. 네.
클 것 같아요.
어떤 원한이죠?
아니, 대선 후보 경선 과정 중에서 대장동 문제를 이슈를 처음 제기하고 본격적으로 문제 삼은 게 이낙연 당시 후보였잖아요.
음. 네.
그리고 그쪽에 있는 선대위 관계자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결국에는 어, 이재명 후보의 발목을 대선 과정 중에서도 많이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원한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재명계와 이낙연계는 도저히 섞일 수 없는 그런 그룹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그러고 나서 경선 끝나고 나서 그 이재명 후보가 그 이낙연계 의원들을 굉장히 뭐 비서, 뭐 예를 들어서 비서실장으로도 어 임명을 하고 뭐 박광온 의원 같은 경우에도 하고. 아, 근데 이제 화학적 결합은 아니었다. 그게. 아, 그렇게 보시는구나.
아, 정치가 어디 화학적 결합에서 다 그렇게 형식적으로 결합하면서 잘 지내고 하는 거지.
알았어요. 화학결합 잘 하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당신은 어떤 세상을 보고 있나요? 특종, 속보, 이슈. 당신이 보는 세상에 가려진 이면에는 우리가 꼭 봐야 할 세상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겨레는 그 이야기를 조금 다른 방법으로 전해보기로 했습니다. 세상의 이면 캠페인. 많은 곳에서 흔히 사용되는 이면지. 이곳에 찍는 이면지 활용 스탬프에 우리가 알아야 할 세상의 이면을 더했습니다. 기후위기, 멸종위기 동물, 아동인권, 한겨레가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들. 이면지를 활용하는 시점에서 우리가 봐야 할 세상의 이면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큐알코드를 찍으면 그동안 한겨레가 전해왔던 가치가 담긴 이야기들을 읽어볼 수 있도록 했죠. 그리고 이면지 활용 스탬프가 필요한 사무실 등에 비치하여 보다 많은 곳에서 세상의 이면을 접할 수 있게 했습니다. 진실, 정의, 소수. 세상에 필요한 이야기들이 계속 전해질 수 있도록 한겨레 서포터즈 벗으로 함께해 주세요. 당신은 어떤 세상을 보고 있나요?
뭐라고요? 아니 요즘에 마켓하니에서 이용 안 하는 분도 있어요?
쇼핑몰계 차세대 리더.
마켓하니. 정치권의 정보통 저 장성철이 자부하겠습니다.
정말 강력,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왜 추천을 하느냐? 덕분에 제 출연료가 인상됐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믿고 사드셔도 될 것 같다. 전 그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한겨레의 자랑, 한겨레의 야심찬 프로젝트, 한겨레 티비를 후원하는 가장 좋은 방법, 마켓하니.
많이 성원해 주시고요.
주변에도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좀 도와주십시오.